외국 주식, 특히 미국 해외 주식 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피디TV. 미국 주식은 뉴욕 증시 나스닥이 있습니다. 아멕스, OTC, 장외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NYSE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3,000명 정도 인원이 3,000개가 넘는 기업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Over the counter 나스닥이라고 합니다. 해외 주식 투자 기초 공부 뭐가 다를까요? 해외 주식 거래 계좌가 따로 있어야 합니다. 해외 주식을 사려면 별도의 계좌를 개설해야 되고 국내 주식 모두 거래할 수 있는 종합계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환전은 필수이나 웹에서도 가능합니다. 해외 주식 거래와 국내 주식의 가장 큰 차이는 환전입니다. 원화로는 거래할 수 없습니다. 웹에서 환전이 가능합니다. 한국의 은행에서 증권사 계좌로 입금해서 수수료율은 차이가 납니다. 거래 수수료도 차이가 납니다. 대세 지정이 없습니다. 핸드폰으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사실은 원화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편리한 것을 찾으세요. 삼성증권, 하나증권, 한국증권, 유안타증권, 대신증권, 키움증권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거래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미국 현지 시간 9시 30분에서 오후 16시까지, 한국 시간 23시 30에서 새벽 6시까지 거래 시작하기, 증권사 선정하고 증권계좌 개설하세요. 핸드폰에서도 가능합니다. 모바일 앱, 환전 후 입금하기, 한국 돈 입금 후 환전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주식을 살 것인가죠. 장기 우상향을 꿈꾸면서 배당 목적, dividend라고 합니다. 배당을 많이 해주는 주식들을 찾기. 1년에 격월로도 있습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생활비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냥 ETF, 대형주 위주로 산업별로 편입한 곳에 투자하는 겁니다. 주문거래 체결, 종목 선택 후 거래량과 가격을 정하시고 주문 내시면 됩니다. 한국 시장과 동일하나 주문 방법이 차이가 납니다. 지정가, 시장가, 애프터지, LOC, 볼륨 평균가, 마진가 이렇게 있습니다. LOC는 Limit on Close입니다. 장이 많은 시장에 주는 것보다 주식가격이 낮으면 체결이 되고 그 이상은 체결이 안 됩니다. 세금은요? 이익이 생기면 우선 양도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통보가 옵니다. 연초에 제대로 된 증권사라면 절세하기 위해서 도와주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배당소득세도 있습니다. 다 합쳐서 종합소득세 내셔야 합니다. 5월 1일에서 5월 말까지. 근데 본인이 연말에 이익이 많이 난다고 생각이 되면 가능성이 작아 보이는 걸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다시 사시던지는 옵션입니다. 소액으로 해보시면 미니스탁이 있습니다. 증권사에서 아직도 해외 투자가 망설여진다면 미니스탁에서 단돈 1,000원으로 구글, 애플, 아마존 등 글로벌 기업을 매수하십시오. 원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해외 주식 투자의 감을 익혀볼 수가 있겠죠. 다음은 미국 시가총액 상위 기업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LLY, TSMC, SPI, QQQ 등이 있습니다. 세피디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피디TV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신 분께 긴급 좋은 정보 별도로 송포할 수도 있겠습니다. 월스트리트부터 따끈따끈한 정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세피디TV 미국 주식 시작 키움증권을 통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네이버나 구글에서 영문 치면 이렇게 이런 것이 나옵니다. 영문 S 글로벌 여기 들어가 보시면 서비스 소개가 있고 업무 시간, 수수료 증거금, 계좌 개설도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계좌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좌 개설을 보면 비대면으로 할 수 있고 연결 계좌, 은행 방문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수료 증거금도 있습니다. 매매 안내문 주식을 할 수 있고 ETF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매매 수수료 체계를 보시면 0.015 거래소 이렇게 되게 싸죠. 사실은 100만원 거래 시에 0.015를 곱하게 되면 150원 가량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여기 보시면 매매대금의 0.25%, 미국 주식 100만원 거래 시 약 2,500원 정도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세피디TV인데 여기 이제 모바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시면 마이키움 자산이 있고 여기서도 계좌 개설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가 있고요. 여기 계좌 개설을 보시면 여기 전부 다 주식 주문, 여기도 이제 히트 치겠죠. 주식 주문, 주식 잔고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업무를 보시면 업무에 가시면 이렇게 입금, 출금, 2000원 조제 이런 게 나오는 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환전이 있으면 여기서 이제 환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종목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배당 성장 좋은 거 밑에 거 배당 이렇게 것을 좀 몇 것을 모아놓은 곳인데 좋은 곳이 되겠죠. 배당 투자 전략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세피디 TV 3PD죠. 구독 부탁드리고 구독하신 분께 긴급 좋은 정보 월스트리트나 Caltech 출신들로부터 좋은 정보도 얻을 경우에 별도로 송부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